상부 승모근이란 근육은 어깨뼈의 끝쪽에 붙어 날개뼈를 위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그래서 상부 승모근이 제 기능을 못한다면 이처럼 어깨가 아래로 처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어깨가 처져 있는 사람들에게 어깨를 세우는 승모근과 같은 근육들의 강화를 목적으로 물리치료사가 양쪽 어깨에 압력을 주면 환자는 압력에 저항하며 위로 올리는 운동을 수행하였는데 12주 후 처진 어깨가 눈에 띄게 교정되었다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팔을 들어올릴 때 이처럼 팔만 들어올리게 되면 관절의 공간이 좁아져 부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팔이 올라갈 때 날개뼈도 함께 위로 회전해줘야 하는데, 이러한 날개뼈의 회전은 상부 승모근이 날개뼈를 끝에서 당기고 하부 승모근은 여기서 아래로 당기고 전거근은 앞쪽으로 당기며 이 모든 근육들이 균형 있게 당겨줘야만 정상적인 회전이 나타나는데, 하나의 근육이라도 일을 제대로 안 하면 정상적으로 팔을 들어올릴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임상생체역학 저널에서 발간된 논문을 보면 슈러그라는 운동은 처진 어깨와 불안정한 상방 회전을 해결하는데 유용할 수 있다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슈러그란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슈러그는 으쓱하다라는 뜻을 가진 운동으로서 바벨과 덤벨 또는 trap bar를 사용하기도 하며 케이블로도 슈러그 동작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으쓱하다라는 뜻을 가졌기에 많은 사람들이 저항을 통해 어깨를 위로, 즉 날개뼈를 위로 상승시키면 되는 동작으로 아시지만, 승모근의 해부학과 작용이란 논문을 살펴보면 상부 승모근은 뒤통수뼈에 붙어 쇄골 끝쪽에 붙어있고 근육 섬유의 방향은 본질적으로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은 이런 식으로 섬유의 방향대로 관절을 잡아당김으로 사실 가로 방향으로 부착된 상부 승모근이 어깨를 그대로 위로 들어올리는 것은 불가능하며 근육 섬유의 방향 그대로 이렇게 날개뼈를 상방 회전시키며 어깨를 들어올리게 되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므로 슈러그 운동에서 상방 회전의 활성을 높이기 위해선 바벨을 어깨 너비로 좁게 잡는 것보단 상부 승모근의 섬유 방향으로 바벨을 당길 수 있도록 팔을 30도 정도 벌려서 수행할 경우에 들어올리는 중량과 근육 활성도 모두 높게 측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팔을 0도로 슈러그를 수행했을 경우엔 위쪽으로 회전시키는 상부 승모근과는 반대로 아래쪽으로 회전시키는 견갑 거근이란 근육의 활성도가 높아지므로 상부 승모근 자극에 집중하기 위해선 30도 정도로 넓게 잡아 단순 수직으로 어깨를 으쓱하는 것보단 꼭 이렇게 날개뼈를 위로 회전시킨다는 느낌으로 상방 회전에 집중하며 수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천만 유튜버 제프형 같은 경우는 아예 저항과 근육 섬유의 방향을 완전 일치시키기 위해 이렇게 케이블을 통한 슈러그 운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데드리프트란 운동 역시 원치도 않았는데 상부 승모의 알이 배길 정도로 강력한 자극을 주는 운동인데, 데드리프트와 상부 승모근 관련 논문을 살펴보면 데드 중에 바벨이 무릎 아래의 범위를 지날 때보다 무릎을 지난 후가 상부 승모근의 더 높은 활성도를 보여주므로 데드리프트를 통해 승모근을 발달시키기 위해선 땅 데드가 아닌 바벨이 무릎 정도의 위치에서 시작하는 rack pull을 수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데드리프트는 슈러그와 달리 상부 승모근이 주동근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닌 올바른 상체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한 안정근 개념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상부 승모근의 상방 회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선 슈러그 운동을 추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슈러그란 운동이 좀 안 땡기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슈러그만 하면 표정이 존나 이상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찾아보니 고중량을 다룰 시에 이 넓은 목근이란 근육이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한 가지 팁을 얻었는데, 표정이 일그러지는 순간 성대를 긁으며 알을 길게 외치면 자연스러운 표정이 될 것이라 합니다.